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오늘 시총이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하고 비트코인 이 점 구 퍼센트, 이더리움 일 점 칠 퍼센트, Xrp 이 퍼센트 상승해서 일단 하락에서는 벗어나는 그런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자, 미국의 인구조사가 나왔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는 정확히 삼각형 모양이었습니다. 적은 나이부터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적어지는 완벽한 삼각형 모양 구조였는데 이제는 이천육십 년이 되면은 일단 일자형 구조로 젊은이들은 늘어나지가 않고 어른들이 점점 나이만 먹어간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천이십이 년 컨퍼런스에서 라이아 헬리푼과 리얼비전 씨이오 라울팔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라울팔은 암호화폐 시장이 이미 저점을 기록했고 다가오는 촉매제가 암호화폐 산업 전반의 랠리를 촉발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만 상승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같이 전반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말이죠. 다양한 사건들이 암호화폐 공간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고 있지만 시장은 여전히 탄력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뚜기 같은 탄력성이죠. 회복 탄력성은 바닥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작년에 삼만 불 저점을 기록했고 올해 삼만 불 이상에서 저점 테스트를 다시 했죠. 큰 그림으로 보면은 이거는 W자 쌍바닥이다. 라울팔은 현 상황에 대해서 러시아는 전쟁을 일으켰고 미국은 팔 점 오 퍼센트나 되는 인플레이션이 일어났으며 연준은 금리를 인상했고 중국은 비트코인 금지령을 내렸지만 이렇게 너무나 많은 악재 속에서 새로운 저점을 만들지 못했다. 이것이 일반적으로 시장이 바닥을 찾았다는 신호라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악재였으면 벌써 이만 불도 찍고 더 내려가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 경제 침체 기간이 암호화폐의 다음 큰 상승을 촉발하는 불꽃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상승 촉매가 무엇인지 찾고 있고 경제 성장이 둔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이것이 오히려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승하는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저성장 환경 속에서 더 나은 크립토에서 성과를 내는 자산을 보게 될 것이라고 라울팔은 말하고 있습니다. 분석가인 니콜라스 머튼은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마지막으로 기록된 최저치 삼만 불을 기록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것은 비트코인이 삼만 불 아래로 하락할 것이라는 것인데 만약 내려간다면 재앙 수준으로 가장 큰 panic selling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런 것은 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갤럭시 노보그라츠도 올 초에 비트코인이 사만 불 내려가기가 힘들다, 내려갈 수도 있지만 사만 불의 강력한 지지대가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의 공급 감소와 더 높은 저점을 지속적으로 설정하고 있어서 비트코인 삼만 불까지 갈 급락 가능성이 낮은 이유라고 밝히면서 비트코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해서 더 높은 저점을 기록하고 있고 최근 on-chain metrics 기반으로 보면 비트코인을 일 년 이상 보유하고 있는 사람의 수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공급 축소를 돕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 전체 강세 시장이나 사이클 중간 랠리로 이어진 공급 위축의 일종인데 또한 지금부터 몇 주 또는 몇 달 안에 비트코인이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미 주식시장을 앞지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낙관론은 비트코인과 미국 주식시장 차트를 기반으로 큰 강세 페넌트 내에서 거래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대부분 기간 동안의 지지를 유지하고 있어 대각선 저항을 돌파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오월 말이나 유월이 되면은 비트코인이 미국 주식시장을 넘어 실제로 높은 가격이 기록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카다노의 찰스 호스킨스는 다양한 새 프로젝트가 카다노 네트워크에서 이름을 알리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 에이다의 생태계는 수백 개의 새로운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스마트 계약 플랫폼에 등장해서 활발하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sidechain, 엔에프티 토큰, 파트너십, 그리고 프로젝트 출시 등 상당한 뉴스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카다노에 출시되었거나 출시될 수많은 분산형 거래소 덱스 플랫폼에는 에이다 스왑, 밀크 스왑, 에르고텍스, 미니스왑, 그리고 stable swapping 네트워크인 윙라이더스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 엔에프티 marketplace가 카다노 기반으로 할 것으로 밝혀졌는데 플랫폼에는 자동화된 수익 최적 프로그램 지니어스 예일과 랩 슈퍼스타 스누피 독과 협력하여 음악 콘텐츠를 제작한 엔에프티 생성 스튜디오 클레이 네이션이 있습니다. 아이오에이치케이 부사장 팀 해리스는 삼월 중순 현재 카다노 기반으로 하는 프로젝트가 오백십칠 개가 있으며 그 중에 삼십오 퍼센트가 엔에프티 관련이고 육 퍼센트는 분산형 교환 토큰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이 카다노가 결국에는 큰 성장과 함께 플랫폼을 발전시키리라 믿고 있습니다.
샤크탱크의 투자자 케빈 오리어리가 키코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상원 의원들을 많이 만나고 왔는데요. 규제가 명확해지면 기관, 자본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원 의원 루미스 의원과 길리브랜드 상원 의원과 만났는데 암호화 규제 프레임워크에 대한 발의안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이천이십이 년 컨퍼런스에서 특히 기관으로부터 많은 피드백을 받은 후에 모든 규정들이 이루어질 거라는 결론에 도달했다고 하는데, 이유는 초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업계로부터 너무 많은 정보를 얻고 있으며 실행 가능한 것들이었다고 말하면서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투자자로서 상당한 관심을 갖게 되는 이유는 루미스 의원의 발의안이 성공할 가능성이 있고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고 말하면서 기관 자본은 아직 본격적으로 crypto에 투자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비유하자면 거대한 댐에 수조 달러 자본 기둥인 crypto가 있는데 이것이 아직 투자되지 않고 있다면서 규정만 만들어진다면 자산 가치가 할당되기 시작하고 엄청난 투자가 시작되는 것이라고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제도적 관심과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고 대규모 투자자의 자본이 유입되기 전에 규제기관의 승인을 꼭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SEC, 미국 규제기관이며 규제기관의 승인이 이루어지면 우선적으로 비트코인부터 할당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가장 쉬운 방법은 캐나다처럼 단순히 미국 거래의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허용하는 것으로 말하고 있는데, 주식과 같이 유가증권을 구매하기 위해 이미 설정된 위임장에 대한 증권으로 구매할 수도 있고 비트코인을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별도의 지갑도 설정할 필요가 없고 crypto 기반으로 되는 실제 비트코인이 포함된 진정한 이티에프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쉬운 길로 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들이 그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며 해당 이티에프에 대한 여러 신청서 열 개 이상은 더 있을 거라고 말하는데 그 중에 어느 것도 승인된 것이 없고 사실은 어느 것이 먼저 실제로 라이센스를 받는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관이 비트코인 자체를 구매할 때 규정을 준수할 수 있도록 하는 규제 기관의 명령들이 필요하고 이런 규제들이 어느 순간에 승인이 돼서 현실로 다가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더이자 분석가인 크레더블이 비트코인 차트를 올렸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비트코인에 대해 낙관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격 움직임이 투자자들에겐 혼란으로 간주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석한 차트를 보면 파란색 아래에서 요 네모칸이죠. 여기 아래에서 종가가 나온다면은 바꿀 만한 이유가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그럴 이유가 없다고 말하면서 사월 일일 비트코인이 사만 칠천 불까지 가까이 거래되고 있었을 때 사만 불 밑까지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을 낙관적으로 보는 것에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말하면서 단기 중기 강세를 유지하려면 삼만 팔천 불에서 삼만 구천 불의 반등을 하고 다음 종가를 위해서 주간 영역으로, 즉 이 네모박스 안으로 다시 들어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분석 외에도 오더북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는데 대기업들이 사만 불에서 사만 사천 불 사이에 대규모 구매 주문을 했다고 말하면서 이 자금이 넉넉한 투자자들의 사만 불에서 사만 오천 불 주문들이 채워지고 있다고 말하면서 랠리가 곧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